쌍꺼풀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 뜨는 근육이 힘 전달이 좋으면 매몰법의 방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간접 쌍꺼풀의 방식이죠. 그런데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매몰법이나 부분절개법을 했을 경우에는 풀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환자한테 꼭 고지합니다. 환자분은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안 좋은데 매몰법이나 부분절개를 하셔서 풀어줘도 되겠습니까? 라고 제가 여쭤봐요. 그럼 환자분이 아, 네, 풀어지면 어떻게 하죠? 라고 물어보시죠. 그럴 때는 풀어지면 저는 매몰법 방식이나 부분절개를 다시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가 실패한 걸 벌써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는 풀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풀어지는 완전절개법, 눈매교정술, 그리고 겹쌍꺼풀이 생기지 않는 지방이동술로 그렇게 권유를 해드립니다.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을 우선적으로 진단하는 이유가 환자분이 어떤 방식에 적합한지를 판단해드리기 위해서 쌍꺼풀 방식을 결정해드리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